우리 커플닷넷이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우가 삼십 년에 걸쳐 탄생시킨 이 세상 최고의 커플 매니저는 이 커플닷넷입니다. 이 커플닷넷 웹사이트가 에이아이화 돼 있어요. 그 어느 날 탄생한 게 아니고 몇 번 영상으로 말씀드렸듯이 오랜 세월 거의 삼십 년에 걸쳐서 한국 결혼정보회사의 정수, 노하우를 이 웹사이트에 다 탑재를 했죠. 이 커플닷넷이 저의 아들, 딸입니다. 이 시대에 뭐 최고의 커플 매니저를 저라고 한다면, 예, 저 같은 사람이 한 명 커플 매니저가로서 배출되는 거는 아마 전무후무할 겁니다. 수많은 커플, 유능한 커플 매니저들이 많이 계시지만, 예, 저와 같은 어떤 안목과 그런 이제 판단을 가지고 만남을 주선하는 그런 커플 매니저는 영원히 아마 탄생할 가능성이 없다고 하면, 저는 이제 저 이용진 백 명, 천 명, 이천 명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자녀를 탄생시켰는데 그게 커플닷넷이에요.